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볼 수 없는 그 길까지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이 땅의 교회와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옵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깨닫고 두렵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준비하며 드립니다. 드린 일천번제와 감사예물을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과 간구를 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 장, 찬송가 삼백오십 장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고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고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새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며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악한 마귀 죄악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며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일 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월남 이성재 선생님은 천팔백팔십일 년 서른두 살 때에 홍영식, 박정양 등을 따라 일본 시찰에 가는 길에 올라 일본의 그 근대화된 모습을 직접 보고 느낀 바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때에 그 일과 관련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월남 이성재 선생님은 동양에서 제일 크다는 그 도쿄의 병기 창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도쿄 시장이 베푸는 그 환영 만찬에서 일본이 메이지 유신의 성과와 자국의 부강함을 가시하면서 시찰단 사람들에게 일일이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오늘 봤던 일들을 감상을 묻는 순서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기 차례가 되어서 일어나 이렇게 한마디를 했습니다. 오늘 동양에서 제일 큰 도쿄의 병기창을 보니 과연 일본이 동양의 최고 강국임을 알게 되었어. 그런데 한 가지 걱정은 성경 말씀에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는 구절이 있어 다만 그것이 걱정스러울 따름이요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칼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을 죽이는 칼이고 다른 하나는 살리는 칼입니다. 칼로 망한 사람이 있고 칼로 사람을 살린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 중 하나가 예수님을 잡으려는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칼로 잘라버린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과 누가복음을 보면 베드로가 칼을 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베드로가 칼을 품고 지니고 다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르게 됩니다. 도대체 베드로는 왜 칼을 휘둘렀을까요? 아마도 충성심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칼을 휘두른다면 가장 의로운 행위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의롭다고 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행동을 했을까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그 겟세마네에서 기도했던 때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에서 세 번씩 기도하실 때 그는 세 번이나 졸고 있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했을 때 그는 이미 시험에 든 것이었습니다. 시험에 들면 첫 번째로 두려워집니다. 두 번째로는 충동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하지 말아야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의롭다고 한 행동이었지만 인간의 의는 하나님의 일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의 열심, 인간의 의로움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잠잠하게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고 헤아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돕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이렇게 나서게 되면 될 일도 안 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행동이 누구보다 용감한 행동이라고 말하고 싶겠지만 이 용기와 열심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지 못하는 데 핵심이 있습니다. 교회는 우리의 열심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간의 열심으로 교회가 커질 수는 있고 많은 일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는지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열심을 다해 교회를 건축하고 성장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에서 제자 훈련을 받았는데 참다운 제자로 살아가고 있어 있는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됩니다. 서로 사랑으로 교회를 세우고 성장은 했는데 우리 안에 사랑이 얼마나 남아 있습니까? 입을 열어 사랑하자 하는 말은 하는데 진짜 사랑이 내 안에 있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내 의로움을 가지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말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은 얼마나 우리의 열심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많습니까? 이처럼 정말 겸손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과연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일까? 하나님께서는 먹고 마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하셨는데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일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러 살아가는 것일까? 오늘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못하고 너희 가운데 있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 있을 수도 있고 우리의 관계 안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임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관계에서도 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건 내가 어떤 존재가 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지 내가 어떤 일을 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없는데 내가 어떤 일을 한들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생각하고 베드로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다시 칼을 넣으라고 하시고 칼을 가진 사람은 칼로 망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역사를 보아도 무력으로 나라를 차지한 자들은 무력으로 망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주님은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의로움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헤롯도 칼로 나라를 다스리려고 했으나 결국 망하고 말았습니다. 역사적으로 칼로 세계를 정복하, 정복하려고 했던 영웅들을 보면 나폴레옹이나 징기스칸, 히틀러, 스탈린, 일본의 천황 그 누구도 칼로 세계를 일순간 정복하는 것 같았으나 칼로 망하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정부도 이 나라와 이 나라도 칼로만 정치의 문제, 민생의 문제가 다 해결될 줄 알고 그 칼을 휘두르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시대에 이 칼이 요즘 시대에는 혀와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혀는 곧 칼과 같아서 그 혀를 칼로 사용하여 상대를 무고히 죽이는 자들은 그 칼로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까지도 이 칼을, 이 말의 칼 때문에 죽는 사람도 많고 죽이는 사람도 많습니다. 말이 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혀는 단물을 내는 샘이 되어 남에게 힘을 주는 생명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비판만 잘한다고 상대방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국가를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곧 말이 칼이 되므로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듯이 말을 칼로 쓰는 자는 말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 말씀처럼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면 그로 인해 멸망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세상을 통치해야지 세상의 법이 하나님의 법과 교회를 재판하면 이미 하나님의 말씀은 떠나고 주의 영은 그곳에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죽이는 검을 가지지 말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사람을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말씀합니다. 좌우의 날선 검과 같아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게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의 힘입니다. 말씀의 검은 살리는 칼입니다. 상대를 죽이려 손에 든 칼은 죽이는 것이지만은 말씀은 살리는 것입니다. 모든 전쟁의 칼, 독설의 칼 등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칼, 곧 말씀의 칼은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살리는 것입니다. 검을 쓴 자는 검으로 망하지만 말씀의 검을 쓰는 자는 자신도 살고 상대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칼의 용도를 바로 알아 쓸 줄 아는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성품 신중의 소주제 중 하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결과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결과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의 눈앞에서 스승이 잡혀가는 그 모습을 보고 너무나도 당황하여 결과는 생각하지 않고 지니고 있던 칼을 휘둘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 하나님 나라의 도를 그토록 가르쳤지만은 제자들은 순간 칼을 들어 대항했습니다. 칼은 다시 칼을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힘으로 길들인 평화는 위장된 평화일 뿐입니다. 제자들은 폭력 앞에 생명을 내어줌으로써 그 폭력의 고리를 끊어보려고 했던 십자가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칼을 가진 자는 다 칼로 망한다는 그 말은 결과적으로 칼을 통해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힘이 없으셔서 순순히 붙잡히셨겠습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열두 군단이나 되는 천사를 보낼 수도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꾸짖으시면서 말씀하신 이 말씀은 예수님을 잡기 위해 칼과 몽둥이로 가지고 온 그 종교 지도자에게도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의도는 선했지만은 예수님이 받으셔야 할 고난의 잔에 대한 그 이해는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결과만을 쫓아서 우리의 생각과 수단으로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신중하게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의 뜻을 따라 그 뜻대로 행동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생각과 수단과 방법으로 갈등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는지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결과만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신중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간절함을 주여 들어주시옵소서. 삶의 문제들, 자녀의 문제들, 연약한 육신의 문제들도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결과만 바라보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주님의 선한 뜻을 온전히 따르게 하옵소서. 이 땅에 전쟁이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오게 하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